안 하던 운동을 하시다 보니 통증이 좀 생길 수 있죠. 안 하던 운동을 하다 보니 이제 근육통이 생겼어요. 그런데 한 3일 지났더니 이제 좋아졌어요. 그래서 다시 또 운동을 했어요. 근데 운동이 했을 때 통증의 정도가 처음보다 더 올라간다. 혹은 3일이 지나도 통증이 더 유지된다. 이런 분들은 이건 단순한 근육통이 아닐 수 있습니다. 안 하던 운동을 해서 근육이 뭉치는 것보다는 다른 문제로 인해서 이 근육이 과긴장되는 상태 혹은 압박을 받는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계속 그러면 운동을 하면 좋아지겠지라고 막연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반드시 가까운 이제 병원에 가셔서 이 전체적인 이 근육의 불균형을 한번 체크 한번 해보시고, 혹은 내 체형에 문제가 있는지, 그래서 운동의 이 자세나 방법에 문제가 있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.